가진 자나 없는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신분이 평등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교회를 출석한다고 쳐도 그는 대통령으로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며 죄인 문재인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교회는 뭐가 없어요? 차별이 없다는 거죠. 목욕탕 뭐가 없어요? 차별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을 보면 대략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목욕탕은 벗어야 돼. 밍크코트도 벗어야 되고 남루한 행색도 벗어야 되고, 오히려 죄송합니다. 남탕에 들어가 보면 뭐 거추장스럽게 그냥 치렁치렁 입었던 그 사장님들 벗고 들어오는 거 보면 참 볼품없어요. 배는 볼록 나오고. 그런데 오히려 육체적 노동을 하시는 분들은요, 구릿빛 피부 더 있어 보여. 어쨌든 여러분, 목욕탕은요, 그리고 교회는요, 뭐가 없다고요? 차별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좋아요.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쉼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쉼이 있어요. 목욕탕에 가보면 정말 쉴 수 있도록 저렇게 시설을 잘 해놓은 곳이 무척 많아졌습니다. 제가 교단 본부에서 잠깐 일을 했었는데 그 일을 할 때 피곤할 때마다 제가 어디를 찾아왔었냐면 하남시에 맥반석 찜질방이 있었는데 아직도 있나요? 아, 있어요? 아, 있으면 제가 한번 좀 가볼 걸. <laughs> 아무튼 있습니다. 그 맥반석을 구워가지고 불에다가 구워가지고 나오는 게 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주위에 모여가지고 그 불에 달궈진 맥반석 열기를 쬐면서 뭐를 내는 거예요? 땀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벌써 몇 년 전인가요? 한 5년 된 것 같네요. 그때 그 친구 목사님하고 한번 왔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목욕탕 찜질방은요, 뭐가 있어요? 쉼이 있어요. 교회는 어떤가요? 교회는 쉼이 있어요. 여러분, 육체적 쉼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은 뭐냐면 정신적, 영적인 쉼이에요. 그것이 참된 쉼이거든요. 근데 그 쉼을 어디서 얻을 수 있는가 하면 바로 교회에서 얻을 수 있다는데 저는 찬성합니다. 그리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뭐가 있어요? 쉼이 있어요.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요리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요리사는요, 월급을 받으며 일을 해왔었는데 이 사람이 점점 유명해지니까 드디어 개업을 하게 됐어요. 개업을. 근데 이 사람이 독실한 크리스찬이었기 때문에 새로 생긴 레스토랑 가게 이름을 뭘로 지을까 하다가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절인 마태복음 11장 28절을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엄청 길겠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간판인 거예요. 근데 하도 그냥 입소문 나고 음식이 좋다 보니까 서로 자랑하겠죠. 아, 내가 어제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갔었는데 너무 맛있어. 너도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원성이 높아졌어요. 제발 좀 줄이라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너희를 쉬게 하리라. 프랑스 말로 restaurer 에서 나온 말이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레스토랑은요, 요리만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뭐도 있어요? 쉼이 있어요. 레스토랑은 그런 곳이에요. 근데 여러분, 교회나 목욕탕은 뭐가 돼야 될까요? 쉼의 장소가 돼야 된다니까요. 교회, 레스토랑이란 말에 동의하세요? 쉬어야 되죠. 말씀의 요리사가 있어야 되죠. 아주 잘 서빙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죠. 그런 면에서 하남교회는 완벽한 레스토랑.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하남교인들은 좀 더 세게 아멘해도 돼요. 정말 완벽한 레스토랑이에요. 이렇게 훌륭한 말씀의 요리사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임재명 목사님 정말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아멘.
제가 존경하는 후배예요.
아멘.
입에 거짓이 없어요. 진실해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시는 분이세요. 저분 옆에 있으면 정말 나도 진솔함에 오염되는 것 같아요. 전염되는 것 같아요. 오염은 아니고 전염. 이런 목사님이 세상에 어디 있어. 또 사모님도 얼마나 좋게 잘 아시잖아요. 사모님 진짜 캐빌이니까요. 게다가 장로님, 집사님 모든 분들이 얼마나 봉사, 서빙을 잘하는지. 그런 면에서 하남교회는 최고의 레스토랑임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가정에 있어요. 어디에 있다고요? 가정에 있어요. 우리 가정의 모습이 이 모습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때때로 어떤 모습이 돼요? 이 모습이 돼요. 요즘은 세상이 바뀌어서 여성이 이러고 있어요.
이쪽은 쉼이 있는 가정이고 이쪽은 쉼이 없는 가정이에요. 원인이 뭘까요? 내 가정에 쉼이 없는 이유는, 저는 우치무라 간주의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정은 행복의 채굴 장소가 아니다. 행복의 저장고이다. 가정에서 너나 나나 그냥 무조건 행복을 그냥 캐내 갈 생각만 하니까 집이 뭐가 돼요? 탄광이 되고 결국 행복이 고갈되면 폐광되는 거죠. 찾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가정은 행복을 캐내는 장소가 아니라 행복을 저축하는 장소가 반드시 돼야 됩니다. 그럴 때 뭐가 있냐면은 쉼이 있고 행복이 있는 거예요. 남편이 회사에서 정말 아주 힘들게 일을 하다 집에 와서 좀 쉬려고 하는데 집에 와 보니까 아이들 장난감이며 설거지도 덜 돼 있고 집안이 난장판이에요. 그럴 때 남편들이 뭐라고 말하죠? 아니, 집안 꼴이 이게 뭐야? 그럴 때 아내가 받아칩니다. 왜요? 난 하루 종일 논 줄만 알아요? 여러분, 주부들은 정말 일이 많아요. 빨래해야 되고 밥해야 되고 설거지해야 되고 기저귀 뭐.